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 오후 열 시 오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떠한 비트코인에 대한 새로운 뉴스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뉴스네요. 구글 엔비에이 탑샷 개발사 네, 데퍼레스 파트너십. 네, 이제 엔비에이와 같은 이런 뭐 메이저 리그도 마찬가지고요. 뭐 축구도 마찬가지고 많은 메이저 스포츠들이 암호화폐와 관련된 이 투자 또 새로운 상품들을 개발하는 것을 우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근데 그만큼 우리 생활 가운데 이 암호화폐가 이 많이 이 친숙해지고 있고 이 스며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뭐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온다는 것도 네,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카르다노에서 이번에 업데이트가 있었죠. 하드포크를 통해서 이 smart contract 기능이 장착이 되는데 현재 백 개 이상의 smart contract가 예, 카르다노 네트워크가 작동 중이다라고 하는데요. 별로 의미 없습니다. 예, 카르다노는 이미 예, 이 호재가 선반영이 됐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가격 상승은 없을 걸로 보여요. 예, 지금 가격을 얼마나 잘 버텨주느냐 그 싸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점프 캐피털 일곱 번째 펀드 삼 점 오억 달러 모금, 디파이 등 투자 예정. 이 기사를 보면요, 점프 캐피털에서 약 백육십칠 명에게 삼 점 오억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엄청나게 큰 규모의 펀드입니다. 근데 돈은 모금을 해놓은 거예요. 돈은 모금을 했는데 이 돈을 이제 앞으로 이 디파이나 블록체인 관련된 곳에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하니까 아직 매집하지, 매집한 게 아니죠. 이제 투자를 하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역시도 자금이 들어올 구멍이 생겼다는 거죠. 계속해서 다음 뉴스 볼게요. 네, 후오비 벤처스 천만 달러 규모의 게임파이 펀드 조성. 예, 이 코인과 관련된 게임들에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그리고 미 에스이씨 위원장 암호화폐 기업 에스이씨 등록을 재차 촉구했다. 네, 에스이씨는 아시는 것처럼 네, 증권거래위원회입니다. 네, 증권, <laughs> 네, 증권거래위원회인데 이곳에 계속 등록을 하는 소리는 결국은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얘기죠. 네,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거. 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도 도움이 되고자 공유드립니다.
네, 모니카 리졸리 엔에프티 컬렉션 오백삼십팔만 달러의 판매. 엔에프티는 아직도 계속 A가 나오고 있죠. 하지만 엔에프티는 위험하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네, 저것도 하나의 유행이에요.
네, 비트코인 평균 transaction 규모 급증, 전날 역대 최대. 네, 트레, transaction이 뭐냐면요, 이 비트코인이 이동되는 걸 말합니다. 예, 비트코인의 이동이 예, 최근에 갑자기 막 늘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비트코인이 예, 상당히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이거는 개인들과 개인, 개인과 개인들 간의 어떤 움직임 또는 보통 이런 그림이 언제 나오냐면요, 지갑을 쪼개기 할 때 나와요, 여러분. 이거 좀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좀 길게 해드릴게요. 예, 결국은 비트코인이 이동을 하는 거를 보통 우리는 transaction이 발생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돈 세탁할 때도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뭐 백만 달러를 받-, 뭐 비트코인 백 개를 받았어요. 그럼 백 개를 받은 다음에 백 개를요 한 개씩 쪼개는 겁니다. 그러면 한 개의 지갑이 백 개가 들어있던 지갑이 백 개로 늘어나겠죠. 그럼 백 개로 늘어났던 지갑이 다시 일 비트를 백 개로 또 쪼개요. 그럼 백 개가 또 백 개로 다 나눠지다 보니까 만 개, 십만 개, 백만 개 이런 식으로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그걸 다시 한 곳으로 모아가지고 다른 지갑으로 옮겨버려요. 이렇게 옮겨버리면은 그 지갑은요, 나중에 추적할 수가 없습니다. 이 코인의 특징은 이 이동을 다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추적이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분산이 됐다가 다시 합쳐졌다가 또 다시 분산이 되는 거, 이렇게 transaction을 계속 쪼개면서 가면요, 추적은 가능하지만 추적을 할 때요, 예, 도저히 그 확률상 쉽게 말해서 그 찾아가는 거에 대해 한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coughs> 이 코인이 어디로 넘어갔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범죄 단체들에서 이 비트코인을 이 세탁할 때 보통 이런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어저께 특별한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transaction이 그렇게 많이 늘어났다는 것은 누군가가 예, 지갑을 쪼개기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네요. 아무튼 물밑에서 지금 뭔가가 어떤 작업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 좀 재밌는 기사가 떴어요. 아크 인베스트. 예? 근데 아크 인베스트에서 지비티씨 칠 점 팔만 주를 매도했다고 나왔죠. 매도. 예. 지비티씨는 아시는 것처럼 그레이스케일에서 운영하고 있는 펀드입니다. 예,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근데 이 관련된 기사가 좀 이따 또 나옵니다. 어디에 나오냐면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거 나오죠. 캐시우드 비트코인 오십만 달러 돌파 가능, 엔에프티 전망 밝다. 예, 캐시우드가요, 아크 인베스트의 최고 경영자예요. 근데 본거 아까 전에 기사 보시면 아크 인베스트가 예, 팔 점 칠만 지비티씨를 매도했다라고 나왔죠. 근데 매도하는 사람이 뭐라고 그래? 비트코인이 오십만 달러 돌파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러면 이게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걸까요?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왜 지비티씨에서 판매해버리고 비트코인 오십만 달러 간다는 얘기를 또 했을까요? 이건 단순합니다, 지금. 예, 얘네들은요, 펀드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가 직접 투자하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지금요. 예, 그리고 엔에프티 쪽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현금화를 시키고 있는 거죠. 예, 펀드에 맡기는 것보다 직투를 하는 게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전망을 밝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런 얘기를 모르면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아크 인베스트에서 지비티씨를 팔았다 그러면은, 야, 아크 인베스트에서 이 시장을 나쁘게 보고 있구나, 그래서 코인을 팔고 도망가려고 하고 있구나, 이거는 설거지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요, 직투 쪽으로 또 다른 어, 수익률이 좋은 곳으로 투자하기 위해서 빼는 걸로 보지, 뭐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이 좋지 않기 때문에 절대 빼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래소 비트코인 보유량 삼 년 내 최저치 기록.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며칠 동안, 예, 비트코인의 물량은요, 지금 가장 거래소의 비트코인 물량이 아예 씨가 말랐습니다. 지금. 예, 지금 비트코인 물량이요, 거래소에 없어요. 그럼 거래소에서 누군가가 자금을 가지고 와서 매수를 한다. 그럼 물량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결국은 시장가를 위로 긁어야 됩니다. 시장가를 위로 긁게 된다는 소리는 뭐죠? 예, 장대 양봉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이거는 며칠 전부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며칠 전부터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며칠이 아니죠. 벌써 몇 주 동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죠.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의 물량이 계속 빠져나가고 있다. 거래소의 물량이 빠져나간다는 것은 뭐다? 예, 공급이 줄어들었다. 공급이 줄어들면은 수요가 생겼을 때 가격은 폭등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계속 사인을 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비트코인 또는 암호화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셔도 됩니다. 네, 라오스에서의 암호화폐 규제 스탠스 완화시키고요. 예, 채굴 허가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모든 나라들이 지금 이 암호화폐, 암호화폐 규제에 있어서 그리고 이 사업에 있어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폴카닷 얘기했죠. 폴카닷 같은 경우는 이번에도 물량이 언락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락업이 풀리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왜 올라가는가를 저도 그동안 방송하면서 이해를 못했습니다.
근데 이 기사를 보니까 그 이유가 좀 보이네요. 보통 이 staking을 할 때 최소 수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근데 폴카닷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이 팔십 폴카닷, 그러니까 파-, 폴카닷이 팔십 개만 있으면 팔십 개 단위로 staking을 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백이십 개로 늘린다고 합니다. 예, 백이십 개로 늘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staking하는 장벽이 좀 높아지겠죠. 물론 가격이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닐지 모르지만 그래도 실제로 생태계에서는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큰 영향을 주는 겁니다. 무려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 늘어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아마 최근에 staking 물량이 오히려 언락된 물량보다도 더 많은 물량이 staking으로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풀리는 것보다 오히려 staking 되는 물량이 더 늘어날 수도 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폴카닷 같은 경우는 가격이 계속 올라간다. 그리고 이렇게 올린다는 소리는 폴카닷 쪽에서 지금 자신들이 그 정도로 사업성이 있어서 자신감이 있다라는 것을 예, 보여주는 겁니다. 대외적으로. 예, 그래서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뉴스는 요거 보면 거의 끝날 것 같아요. 예, 구월 십사일 코인니스 오후 뉴스 브리핑 보면요. 첫 번째 기사는 예, 금융위원장 암호화폐 업권법 기초적인 부분 검토 중이라고 하거든요. 이 업권것이, 업, 업권법, 예, 발음이 안 되네요. 업권법이 뭐냐면요. 지금까지 이 코인은요, 암호화폐 같은 경우는 주식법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주식. 예, 주식이랑 같은 그 법 안에서 같은 룰 안에서 움직이라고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된 거죠. 분명히 주식하고 코인하고는 다르거든요. 근데 이 코인에 대한 법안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주식 법안에다가 그냥 끼워 넣기로 했던 건데, 그러지 말고 코인은 아예 업권법, 거기 맞는 별도의 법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업권것은, 업권법은 나온 것처럼 이미, 이미 이 국회에 여러 법안들이 나와 있어요. 이미 이런 법안들이 계속해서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업권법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세금 문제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업권법에 발의된 내용들을 보면요, 세금이 일 년 유예되는 거예요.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게 만약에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국내의 세금 적용이 이천이십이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까지 늘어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국내 김치코인들, 국내 코인 시장에는요, 엄청나게 큰 호재로 반영을 할 겁니다. 예, 저는 계속 뭐를 보고 있냐면요, 사실 코인, 뭐 여러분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 오늘 가격, 내일 가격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저는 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시황 분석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이 물어보니까 답변을 해주는데, 그게 아니라면요, 저는 절대 뭐 현재 뭐 알트코인들 가격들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 만약에 이 업권법이 통과가 돼서 발표가 난다 하면은 분명히 세금도 일 년 유예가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일 년 유예가 된다면 어쩔 수 없이 김치장을 한 번 더 올 거예요. 예, 김치코인 불장을 한 번 더 크게 올 겁니다. 마지막이라도 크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예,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가격에서 수익을 보시고요. 그때 가서 김치코인을 버리고 예, 메이저 코인으로 갈아타는 모습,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오늘 상당히 중요한 뉴스라고 보여요. 예, 그리고 비자 씨이오 암호화폐 결제 수단 외에 현금 이동 수단 되도록 할 것. 예, 현재 암호화폐는 결제 수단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근데 단순히 결제뿐만이 아니라 현금 이동 수단, 예, 쉽게 말해서 암호화폐를 가지고 어떤 금, 뭐, 금융자산으로서의 가치도 만들게, 만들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상당히 큰 호재거리가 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라이트코인 창업자, 월마트 관련 허위사실 유포자, 네, 라이트코인 재단 관계자 아니다 라고 했죠. 예, 근데 요 내용을 좀 보면요. 이 라이트코인의 이 원래 대표는요, 찰리입니다. 찰리. 찰리 리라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천십칠 년도에 코인을 하셨던 분들은 이 친구를 모를 리가 없어요. 근데 이 친구가 어떻게 했냐면요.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달인가요? 이천십이 년도, 아니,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십이월 달 이때쯤 라이트코인이 엄청나게 가격을 펌핑을 합니다. 근데 펌핑을 하는데 이 친구가 크리스마스 전날인가 이때 발표를 해요. 정확하게 기억나네요, 저는. 이때 제가 중국에 있었거든요. 중국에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인가 갑자기 떡락을 합니다. 예, 라이트코인이 계속 올라가다가. 근데 떡락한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 찰리 리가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라이트코인을 다 팔았어요. 대표가 가지고 있는 라이트코인을 다 팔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다 팔았다라고 공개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가 나오는 순간에 라이트코인은 떡락을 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사람들이 막 먹튀다 보다 얘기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근데 이 친구가 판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요. 그걸 자기가 가진 게 아니라 다 기부를 했어요. 나는 이거 다 팔아서 기부할 것이다 하고 기부를 해버렸어요. 근데 문제는 그거죠. 팔았다는 게 문제가 된 거예요. 이 친구가 팔면서 가격이 떡락을 했거든요. 완전히 시장이. 근데 지금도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나는 이번에 월마트에 관련된 거 우리 재단 사람들 아니야. 우리 재단 애들 라이트코인 많이 안 가지고 있어. 나도 이십 개밖에 안 갖고 있어. 네, 나도 라이트코인 스무 개밖에 없어. 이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굳이 이거를 가격 올리고 장난칠 필요가 없어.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봐도 라이트코인에서 네, 굳이 예, 어제 그 월마트 관련된 오보를 낼 이유가 없습니다. 뭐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 오보로 인해서 가장 큰 수익을 본 친구들이 그런 짓을 했겠죠. 그런 가장 큰 수익을 누가 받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답은 나와요. 뭐 세력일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뭐 거래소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무튼 시간이 지나면 이거에 대해서 예, 결과는 나오겠죠. 그리고 음, 우크라이나 대통령이요, 예, 아, 엘살바도르의 조사팀을 파견했다고 하네요. 그 이유는요, 암호화폐 도입, 자기네들도 법정화폐를 사용하는 게 어떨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연구 목적으로 이렇게 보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기사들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캐나다 억만장자 케빈 오리어리가요, 최근 씨엔비씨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자기가 현재 비트코인의 자신 재산 중에 삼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있는데 올해 안에 칠 퍼센트까지 늘리기로 하였다고 말했습니다. 예, 삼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면요, 여러분 두 배 이상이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내에 투자를 하겠다는 소리는 올해 안에 매집 활동을 하겠다는 소리죠. 예. 뭐 우리가 보기엔 겨우 사 퍼센트 더 늘리는 건데 라고 살짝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 이 사람이 올리는 사 퍼센트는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예, 금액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예, 나오죠. 예, 금융위원장 암호화폐 업권법 기초적인 부분 검토 중이다. 예, 요것만 통과되면요, 예, 김치 불장 옵니다. 예, 저는 이번 달 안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늦어도 시월 초. 근데 아르고가 얼마 전에 가격이 좀 올라왔었죠. 예, 아르고가 현재 일억 파운드 정도를 예, 투자 받아가지고 에이디에스를 칠백오십만 주를 발행했다고 하네요. 예, 아르고가 최근에 좀 올라와서 왜 올라가나 봤더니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네, 금융당국 십칠 일 가상자산 검사가 본격 가동, 폐업 거래소 집중 감독. 예, 다시 말해서요, 이 특금법은요, 이월, 아니, 구월 이십사일 날부터 시행이고요. 그리고 이 십칠 일 날이 왜 나오냐면요, 예, 문을 닫기 일주일 전에 공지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너희들이 어차피 실명 계좌를 받아내지 못했다고 한다면 더 이상 거래소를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사실을 일주일 전에 예, 너희들 고객들에게 알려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작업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십칠 일 날 실제로 수많은 거래소들이 문을 닫을 겁니다. 예, 문을 닫는다는 공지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많은 예, 시장에 혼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왜? 우리 이 잡코인 하시는 분들, 특히 다단계로 투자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 아직까지도 이게 뭔지 몰라요. 근데 십칠 일 날 갑자기 공지 올라온 거 보면 난리가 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가진 코인들에도 영향이 있느냐? 아니요, 영향 없을 겁니다. 왜? 우리는 어차피 업비트, 빗썸, <laughs> 코인원에서 거래를 하고 있으면요, 뭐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잡 거래소에서만 거래를 안 하면 돼요.
보면 뭐 엔에프티 관련된 것들 계속 투자 유치 받고 있었다는 게 나오죠. 네, 그리고 엘살바도르에서요, 이 비티씨 원래 치보, 예, 월렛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뭐 지갑을 만드는 것처럼 이 친구들은 치보라는 지갑을 다운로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오십만 명이 이미 다운을 받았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여러분, 저는 가격이 떨어지는 비트코인이 좀 횡보를 했던 이유가 이 엘살바도르 때문에 그랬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 있지만 저는 엘살바도르에서 이번에 법정화폐가 되면서 또 이 치보 월렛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럴까요? 네, 이번에 엘살바도르에서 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하면서 모든 국민들에게요, 제가 알기로는 약 예, 삼십만, 삼십 달러 정도인가? 한 한국 돈으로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의 비트코인을 다 나눠줬습니다. 예, 모두 나눠줬어요. 모두. 예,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줬어요. 근데 치보가 여러분들 뭐 지금 아시는 것처럼 뉴스 보시면 에러가 떴다, 무슨 불, 무슨 뭐 문제가 버그가 있다 이런 얘기 기사 보신 거 기억나세요? 예, 에이티엠기로 이렇게 뽑는 건데 현재 관련된 뭐 내용들을 보니까 그 다들 그 돈을 받으니까 우리가 재난지원금 받으면 쓰려고 하는 것처럼 예, 받은 코인을요 에이티엠기 가고 다 팔고 있더라고요. 예, 받은 거를 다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소액이긴 하겠죠. 소액이긴 하지만 모두가 다 팔고 있더라. 예, 그리고 그게 한 번에 몰려가지고 다 팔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십만 명이 돌파했대잖아요. 사용자 오십만 명. 그러면 오십만 명이 팔아먹은 거예요, 지금. 예. 그래가지고 현재 뭐 비트코인을 움직이면 엘살바도르에 저런 뭐 소액으로 가, 소액 가지고 문제가 있을까, 영향이 있을까 할지 모르지만 제가 봤을 때 분명히 영향은 있습니다. 저거요. 예, 계속해서 예, 소액이라도 계속 나가게 되다 보면은 예, 그거 역시도 시장에서 영향을 줘요. 네, 그래서 이번에 비트코인 횡보가 요거랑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예, 뭐, 뭐 세력들이 보기에는 웃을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도 계속 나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smart contract 아까 전에 비트코인에 있어서 transaction이 막 일어나서 많이 일어나서 했잖아요. 그것도 여기에서 연관될 수도 있어요. 왜? transaction은 금액이랑 상관이 없거든요. 예, 그 횟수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일 달러를 보내도 백 달러를 보내던 일억을 보내던 무조건 보내면은 transaction이 하나가 발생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갑자기 비트코인의 transaction이 급증하는 것도 바로 엘살바도르에서 국민들이 매도하거나 이런 거, 분배하는 거 이런 과정에서도 예, 나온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네, 전 세계 암호화폐 투자 펀드 사 주 연속 순유입 중입니다. 예, 다시 말하지만 지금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파는 게 아니라 투자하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네요. 네, 러시코인 재단 픽셀 그라운드와 플레이 투 원 게임 서비스 계약. 픽셀 그라운드가 우리가 알고 있는 픽셀 코인인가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여러분, 이거 아쉽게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픽셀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픽셀, 네, 그 픽셀 재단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넘어갑시다 그냥. 괜히 좋아했네. 네, 이티, 그 이더리움의 소각량 이십팔만 개 넘겼네요. 네, 이십팔만 개가 넘어갔습니다. 네, 그만큼 이더리움도 지금 예, transaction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네, 미국의 핀테크의 머니라이온에서 암호화폐 거래 기능을 추가한다고 했습니다. 예, 머니라이온은 공식 채널을 통해서 자사 앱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거래 기능을 추가 기능이라고 밝혔다. 여러분, 이런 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우리가 지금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어떤 어플이 있을까요? 금융 어플, 어플을 보면 뭐 토스나 뭐 이런 게 있겠죠. 뭐 이런 데서 뭐 암호화폐를 가지고 뭐 사고 팔고 할 수 있다. 아니면 거래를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보급력이 있어 엄청나겠죠. 왜? 업비트나 빗썸에 대한 계정이 없어도 그 안에서 비트코인을 사고 팔 수 하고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실제로 이런 것들이요, 아무것도 아닌 뉴스 같아도 엄청나게 좋은 뉴스입니다. 예, 그만큼 사용자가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니까요. 네, 비트코인 on-chain 거래량 사 년 내 최대, 뭐 아까 비슷한 얘기입니다. 뭐 엘살바도르 문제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세력들의 지금 현재 지갑 쪼개기, 뭐 자금 세탁 이런 것들이 겹쳤을 수도 있어요. 네, 비티씨, 비트코인 채굴업체 그린이지가요, 구월 십오일 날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 다시 말하자면 채굴업체들이 난리예요. 지금 돈 많은 사람들은 일 번 뭐 엔에프티도 좋고 디파이도 좋은데요. 채굴업체에 가장 많이 크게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채굴업장에 많이 투자를 한다는 소리는 그만큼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이 시세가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단기적인 투자라는 사람들은 거래를 하고요. 장기적인 투자를 보는 사람들은, 장기적인 안보를 가진 사람들은 채굴에 투자를 합니다. 지금 채굴에 엄청나게 투자되고 있다는 거는 제 뉴스를 보신 분들은 귀가 따갑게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모건 스탠리에서의 암호화폐 전담 연구팀을 출범시킨다고 합니다. 모건 스탠리가 월스트리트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에 계속됨에 따라 암호화폐 연구팀을 새롭게 출범한다고 밝혔다. 보세요. 지금 만약에 비트코인이 인기가 없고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네, 모건 스탠리에서 암호화폐 전담 연구팀을 출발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도 나오는 것처럼 월스트리트의 암호화폐 시장 진출이 계속해서 진-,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은요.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 시장에 희망을 두고 있고 투자를 하고 있고 앞으로 전망이 밝다는 소리를 하는 거죠. 네, 오늘 비트코인 뉴스는 여기까지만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보신 것처럼 현재 비트코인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고 있다. 두 번째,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물량은 계속 빠져나가고 있다. 세 번째, 채굴업, 채굴 시장도 계속해서 투자가 들어오고 있다. 네 번째, 그리고 이 비트코인에 관련된 암호화폐, 뭐 엔에프티라든지 디파이라든지 그 밖에 많은 프로젝트들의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현재 투자하고 있는 부분, 뭐 세계적인 투자가들이 투자하고 있는 것 같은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잘하고 있는 걸 생각을 하고요. 대신에 투자를 할 때 우리는 십 년 뒤에도 남아있을 코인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요, 세계적인 투자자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투자하지 않아요. 저들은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솔라나, 뭐 폴카닷, 뭐 이런 식으로 메이저 코인들, 십 년 뒤에도 사라지지 않을 코인들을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왜? 당장의 <laughs> 수익은 적을지 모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예, 여러분들도 불나방처럼 올라가는 코인, 알트코인, 잡코인에 투자하지 마시고요. 가능하다면 메이저 코인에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하지만 알트코인들, 잡코인들도 아직 한 번, 한두 번의 기회는 남아있다고 봐요. 왜? 국내에서 가지고 있는 잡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 특금법 또는 이 세금이 일 년 유예가 될 때 분명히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승이 제가 봤을 때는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저 역시도 이번에 큰 상승이 있을 때 예, 만약에 탈출 또는 수익 구간이 나온다고 한다면 과감하게 탈출하고요. 메이저 코인들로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로 다시 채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시장을 보는 눈을 좀 더 높여보시고요. 또 단기적인 안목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 시장, 비트코인 관련 뉴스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끝.